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고들 주제가요. 청취자분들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AI가 이미지를 그냥 베끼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걸 예측하는 방식에 관심이 아주 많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마침 Meta AI에서 나온 VL-JEPA 모델이 바로 그 철학을 담고 있는 것 같고요.
바로 그 점이 핵심이죠. 이 VL-JEPA라는 모델은 뭐랄까 단순히 픽셀을 복원하는 화가가 아니에요.
화가가 아니다.
네, 정보의 일부만 보고 전체 상황의 의미를 추론하는 탐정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탐정이요? 재밌는 비유네요.
그래서 오늘 이 탐정이 세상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그리고 이 방식이 공간 온톨로지 기술에 왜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좋습니다. 그럼 그 탐정의 수사 기법, 그러니까 핵심 원리부터 한번 보죠. 기존의 MAE 같은 모델들은 이미지 일부를 지우고 그 색깔을 똑같이 복원하는 데 집중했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VL-JEPA는 그게 비효율적이라고 보는 거군요. 왜죠? 굳이 똑같이 그릴 필요가 없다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뭇잎 사진 일부가 가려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거기에 있는 모든 잎맥의 미세한 패턴까지 다 복원하는 건 사실 엄청난 계산 낭비거든요.
아, 정말 그렇겠네요. VL-JEPA는 그런 자잘한 디테일 대신에 아, 이 가려진 부분에는 나뭇잎의 연속적인 형태가 있다 는 그 추상적인 개념, 즉 의미를 예측하는 데 집중합니다.
거기서 잠재 공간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군요. 사실 이 잠재 공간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컴퓨터가 이미지를 그냥 픽셀 덩어리가 아니라 일종의 의미 지도처럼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와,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잠재 공간이 바로 그 의미 지도예요.
아하.
VL-JEPA는 이미지의 한 조각을 보고 그 의미 지도 위에서 가려진 조각이 어디쯤 위치할지를 예측하도록 훈련되는 거죠.
픽셀이 아니라 의미의 좌표를 예측한다.
네. 덕분에 불필요한 계산을 건너뛰고 기존 고성능 모델들보다 학습 파라미터를 50%나 줄이면서도 성능은 더 뛰어난 겁니다.
와, 50%나요? 학습 효율이 정말 엄청나네요. 그럼 이 효율성이 청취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공간 온톨로지, 그러니까 로봇이 실제 공간을 파악하는 방식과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모델의 진짜 가치입니다. 이게 세 가지 결정적인 장점으로 이어지거든요.
세 가지요?
네. 첫째는 가려진 공간을 추론하는 능력이 탁월해져요. 애초에 그렇게 훈련이 됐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소파 뒤에 사람 다리만 살짝 보여도 아, 저 뒤에 사람이 앉아있구나 하고 전체 상황을 완성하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불완전한 시야로도 훨씬 완전한 공간 지도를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단순히 사물만 아는 게 아니라 그 관계까지 이해한다는 거군요.
자료에 나온 잔디 위에서 공이 굴러간다는 예시를 보면 이건 거의 물리 현상까지 이해하는 것처럼 보이던데요?
네, 그게 바로 두 번째 장점입니다. 영상이랑 텍스트를 같이 학습하면서 공과 잔디라는 객체뿐만 아니라 뭐랄까, 공이 잔디의 마찰 때문에 어떻게 구르는지 같은 물리적, 기능적 상호작용까지 배우게 돼요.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이해로 나아가는 거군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실시간 처리 능력도 있던데 특히 선택적 디코딩이라는 기능이 되게 흥미로웠어요. 이건 AI가 계속 수다를 떠는 게 아니라 뭔가 중요한 일이 생겼을 때만 딱 입을 여는 거라고 봐도 될까요?
하하, 완벽한 설명입니다. 로봇이 실시간으로 모든 픽셀 변화를 말로 설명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피곤하죠.
이 기능 덕분에 의미 있는 변화, 예를 들어 공이 굴러오기 시작하는 그 순간에만 공이 굴러온다고 텍스트를 생성하는 거예요. 덕분에 연산 횟수를 거의 4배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와, 자원이 한정된 로봇에게는 정말 필수적인 기술이겠네요.
생명줄과도 같죠.
이야기를 종합해보니 VL-JEPA는 단순히 더 똑똑한 AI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AI가 세상을 인식하는 패러다임 자체를 보이는 걸 그대로 모사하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걸 추론하는 방향으로 바꾸는 그런 중요한 전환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얀 르쿤도 이걸 월드 모델로 가는 길이라고 표현했죠. 안개 낀 길에 운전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네.
앞차의 희미한 미등, 즉 픽셀만 쫓는 초보 운전자가 아니라 여기는 학교 앞이니까 아이들이 튀어나올 수 있다는 지식과 표지판, 즉 context를 종합해서 보이지 않는 위험까지 예측하는 숙련된 운전자의 지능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와, 그 비유 정말 확 와닿네요. 숙련된 운전자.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상상을 좀 해봅니다. 물리적 공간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추론하는 이 능력이 만약 대화나 복잡한 데이터 같은 추상적인 공간에 적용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추상적인 공간이요?
네. 어쩌면 우리는 글이나 말 속에 숨겨진 진짜 의도나 맥락까지 예측하는 그런 새로운 차원의 AI를 목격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